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청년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늘은 코어코인 테스트 토큰 채굴이 끝났죠. 이 테스트 토큰이 채굴이 끝나고 그 다음 사토시 앱의 프로젝트는 어떤 게 있을까, 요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테스트 A코인 같은 경우는 작년부터 꾸준히 airdrop을 하다가 현재까지 많은 분들이 모았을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듭니다. 현재 테스트 A, B, C 원래 여기서 같이 수영하던 게 사라졌죠. 채굴이 100% 완료된 모습입니다. 사라졌고 나의 자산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airdrop 받았던 거는 다 남아있는 상황이죠. 지금 채굴이 가능한 건 오픈EX, 이 흰색밖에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BTC 받았던 거랑 코어 이벤트로 조금씩 받고 있는 이런 것들, referral 늘리면 조금씩 주죠. 현재 COREDAO에서 요런 메시지를 트위터에 남겼습니다. Something is cooking. 뭔가 요리하고 있다. 근데 요리하고 있는 거 안에, 오븐 안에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알아맞힐 수 있냐, 요런 부분에 대해서 장난스럽게 남긴 모습이 있는데, 이렇게 장난스럽게 남긴 밑에 댓글창에 여러 유저들이 업데이트, 업그레이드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시도하세요. 6,550달러를 가는 거에 대한 요리 중입니다. 빨리 요리해. 우리는 진짜 기다리고 있었어. 배고팠어. 코어 가격은 이런 다양한 이제 댓글들이 많이 달려있죠. 코어에 대한 인기나 열정이 식지 않은 유저들도 정말 상당히 많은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테스트 A코인, B코인, C코인이 airdrop이 끝난 이후, 그런 이후의 모습은 대체 어떤 모습이고 어떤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냐, 또 어떻게 코어 그리고 사토시 앱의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 수 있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 COREDAO 측에서는 비전이나 어떤 모습을 명확하게 보여주진 않았습니다. 로드맵을 명확하게 보여주진 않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트위터나 SNS를 통해서 그리고 구글링을 통해서 정보를 얻고 있죠. 우리는 코어에 대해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다 지켜보고 있다, 이런 모습, 그리고 우리가 블록체인 기술 측면 중 가장 혁명적일 것이다. 아마도 가장 혁신적인 기술이 될 수 있다. 테크놀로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지구를 다 덮을 것이다. 이런 그림, 밈을 또 만들기도 하고요. 이게 사토시, 익명성, 누군지 모르겠는 이런 익명성을 나타내는 좀 로고죠. 코어 체인의 좋은 느낌. 우리는 10월 이후에 코어가 공동체를 구축하기 위한 그런 느낌을 받았다. 리트윗을 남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코어 다오의 9월달 9월 25일 트윗을 보자면요. 퍼즐의 모든 조각이 제자리에 맞아 떨어진다. 지금 우리는 맞춰 나가고 있다. 이런 퍼즐 모양의 그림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인피니티 관련돼서 트위터 올라온 거 보시면요. 이건 이더리움이죠. 이더리움 로고, 비트코인 로고. 모든 시대에는 세상을 바꿀 만큼 용감한 몇몇 사람들이 있다. 코어팀은 정말 대담하고 그 중에 이끌 사람이 나올 것이다 라고 또 유저들이 남긴 적도 있습니다. 요거는 이 코어코인이 이더리움, 비트코인 등등한테 경례를 받고 있는 재밌는 밈이죠. 요소들을 넣어서 이런 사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코어 측에서는 지속적으로 백서를 통해서나 이런 트위터의 활용을 통해서 유저들한테 뭔가 우리 준비하고 있다, 보여주고 싶다라고 느낌은 주지만 그런 추상적인 게 현실화되지 않은 것은 명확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COREDAO 측에서 남긴 멘트를 보면 성공은 열정을 잊지 않고 실패에서 실패로 넘어가지 않는 것이다 라고 윈스턴 처칠의 이런 명언을 인용해서 또 말을 남긴 게 있는데요. 저도 정말 강력한 사토시 앱 그리고 코어 유저로서 코어가 혁신적인 기술을 가지고 그리고 transaction을 해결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어떤 목표를 보고 있고 어떤 가능성을 지향하고 있으며 그 지향점에 의해서 어떻게 움직일지 주도 면밀하게 지켜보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코어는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이야기나 스토리텔링 그리고 어떤 비전에 대해서는 일반적이지 않은 친구라서 저도 항상 이 코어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친구에 대해서 생태계를 구축하는데 기여를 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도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만큼 코어는 되게 매력적인 친구이기 때문에 코어가 성공할 수 있게끔 우리 유저들이 단합하고 정말 신뢰를 좀 주는 것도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코어 시가의 모습입니다. 코어가 상장된 이후로 시세는 계속 흘러내렸죠. 요거 한 1.4달러에서 한번 저항이 있었고 계속 우하향했던 모습입니다. 정말 차트로 봤을 때는 상당히 암울합니다. 1년의 차트로 봤을 때는 정말 암울하지만 지속적으로 본다면 정말 요런 차트들은 사실은 이제 상승 파동이 나왔을 때 어떤 매물이나 매도를 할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적거든요. 왜냐면 어쨌든 무료 airdrop으로 시작했던 코인이기도 하고 이 가치에 대해서 정말 동반하고 정말 같이 높게 생각한다면 우리가 정말 홀딩하면서 같이 갈 수 있는 요소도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투자는 개인의 선택이지만 저 역시도 코어 유저로서 코어의 비전을 보고 조금은 홀딩하고 싶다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장의 흐름과 별개로 내가 코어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생태계에 대해서 어떻게 열릴지 생각해 보기도 하고 실제로 찾아보기도 해서 정보를 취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코어에 대해서 정말 가치 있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코어의 그 비전을 믿고 있습니다. 네, 다음에도 또 코어 관련돼서 중요한 영상이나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영상 uploading 하겠습니다.